프리미엄 조립과 꼼꼼한 선정리는 기본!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윈도우를 설치해서 보내드리며 부품별 성능 온도, 호환성 검수와 부품 불량 테스트를 엄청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으며 저희만의 노하우가 담겨있는 성능 향상 설정까지 풀세팅 출고! 선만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무상 AS는 외주업체가 아닌 저희가 직접 3년 동안 해드립니다. 구매 후 자사몰 홈페이지에 구매 후기 남겨주시는 분들께 문화상품권 5,000원권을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 드리며 남겨주신 댓글 중 한 달에 한 번씩 베스트 구매 후기를 추첨해 신세계 이마트 겸용 상품권 10만원권을 드립니다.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 게이밍 장패들을 같이 보내드리며 매번 영상 올릴 때마다 진행 중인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27인치 165Hz gaming 모니터를 두 분께 드립니다. 모니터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10만원 상당의 원하시는 주변기기로 변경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전국 최저가로 PC를 소개시켜드리는 컴퓨터 저장소입니다. 이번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라데온 9070XT와 라데온 9070이 나왔습니다. 지포스 5070ti와 5070도 본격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진짜 라데온이 일 제대로 낸 느낌이네요. 성능은 라데온 9070XT와 지포스 5070ti가 비슷하고 라데온 9070과 지포스 5070이 비슷합니다. 뭔가 대놓고 엔비디아를 잡으려고 하는 느낌이네요. 메인스트림 제품군들이다 보니 반응이 매우 뜨겁습니다. 지포스 5080도 가격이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추세네요. 3월 중간 월간 견적은 50만원대부터 400만원대까지 다양하게 구성하였고 앞서 말씀드린 메인스트림 제품군들도 같이 가성비 진하게 준비했습니다. 거기에 이번 3월 중간 월간 견적 5번 PC, 7번 PC, 8번 PC, 10번 PC, 11번 PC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번에 출시된 몬스터헌터 와일즈 게임 코드를 무료로 드립니다. 구매 후 받는 방법은 더보기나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 잘 모르시겠다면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월간 견적 시작하겠습니다. 1번 PC는 50만원대로 i3 12100F, RX 580으로 구성한 가성비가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롤, 피파, 서든, 던파, 스타, 메이플 같은 중저사양 게임들은 전부 풀옵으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옵치2, 로아, 배그 같은 중고사양 게임들은 옵션 조절하시면 어느 정도 플레이 가능하지만 중저사양 게임 플레이 위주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고사양 게임들 위주로 플레이하신다면 좀 더 윗등급 제품 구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2번 PC는 라이젠 5600 버미어 라데온 RX 6600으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70만원대 gaming PC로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가성비 라라랜드 제품으로 종종 미팅 오시는 AMD 라데온 담당자님께서 알려주신 최신 기능의 최적화 세팅법을 적용하고 나니 성능 향상뿐 아니라 안정성까지 더 좋아진 라라랜드 조합입니다. 롤, 피파, 서든, 발로란트, 메이플, 던파, 스타 같은 중저사양들은 물론 전부 풀옵으로 쌩쌩 플레이 가능하며 옵치2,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같은 중고사양 게임들도 부드럽게 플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고사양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이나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자사몰 사이트 구매하기 옵션에서 그래픽카드 라데온 RX 7600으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3번 PC는 라이젠 5600과 지포스 4060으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100만원 미만 제품들 중 인기가 제일 많은 제품이며 롤, 피파, 서든, 발로란트, 메이플, 던파, 스타 같은 중저사양들은 물론 전부 풀옵으로 쌩쌩 플레이 가능하며 옵치2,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같은 중고사양 게임들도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 헬다이버즈2, 검은 신화 50, 패스 오브 엑자일 2, 몬스터 헌터 와일즈 같은 초고사양 게임들도 옵션 조절한다면 부드럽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100만원 아래로 성능 좋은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인텔 버전은 CPU랑 메인보드만 변경이 됩니다. i5 12400F 제품이 라이젠 5600 제품보다 성능이 좀 더 좋은 편이지만 금액 역시 인텔이 좀 더 비쌉니다. 조금 더 나은 성능을 원하시거나 인텔을 더 선호하시는 편이라면 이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4번 PC는 라이젠 7500F 지포스 4060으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구매 예산이 100만원 초반이신 분들에게 구매하기 좋은 제품이며 full HD 모니터를 기준으로 롤, 피파, 서든, 발로란트, 메이플, 던파, 스타 같은 중저사양들은 물론 전부 풀옵으로 쌩쌩 플레이 가능하며 옵치2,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같은 중고사양 게임들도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 헬다이버즈2, 검은 신화 50, 패스 오브 엑자일 2, 몬스터헌터 와일즈 같은 고사양 게임들도 옵션 조절하신다면 부드럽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금액 대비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CPU와 그래픽카드로 가성비 넘치는 제품 찾으신다면 이 4번 PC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인텔 버전은 i5 13400F로 변경됩니다. 게임과 작업을 같이 병행하시거나 모바일 게임 다계정 돌리시는 분들, 라이젠보다 인텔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5번 PC는 라이젠 7500F 라데온 RX 7700XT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최근에 새로 나온 기능의 최적화 세팅법으로 성능 향상뿐만 아니라 안정성까지 더 좋아진 고성능 라라랜드 조합으로 현재 판매율 1위에서 2위인 PC입니다. 지포스 4060 Ti보다 15% 정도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금액은 더 저렴해서 가성비도 아주 좋고 라라랜드의 꽃이라 불리는 AFMF 기능까지 활성화하면 더 높은 성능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full HD나 QHD 모니터 환경에서 헬다이버즈2, 검은 신화 50, 패스 오브 엑자일 2, 몬스터헌터 와일즈 같은 모든 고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6번 PC는 라이젠 7500F 지포스 4060 Ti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판매율 1, 2위를 다툴 정도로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제품이며 full HD나 QHD 모니터 환경에서 헬다이버즈2, 검은 신화 50, 패스 오브 엑자일 2, 몬스터헌터 와일즈 같은 모든 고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 라데온 그래픽카드에 거부감이 드시거나 싫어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인텔 버전은 i5 13400F로 구성했고요. 게임만 하시는 거라면 라이젠 7500F 추천드리고 작업이랑 게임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이나 모바일 게임 여러 개 동시에 키시는 분들에겐 인텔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월간 견적 6번을 구매하시는 분들 중 선착순 딱 10분에게 기존 2팬 제품이 아닌 아수스 프라임 3팬 제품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7번 PC는 라이젠 7500F RX 7800XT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지포스 4070 슈퍼보다 성능은 약간 낮지만 금액 차이는 40만원가량 더 저렴하여 미친 가성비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5번 PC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full HD나 QHD 모니터 환경에서 헬다이버즈2 검은 신화 50, 패스 오브 엑자일 2, 몬스터헌터 와일즈 같은 모든 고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8번 PC는 라이젠 7500F, 라데온 9070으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최근에 새로 나온 기능의 최적화 세팅법과 AFMF 2.1 버전으로 업데이트되어 성능 향상뿐만 아니라 안정성까지 더 좋아진 고성능 라라랜드 조합으로 QHD 모니터 환경에서 헬다이버즈2, 검은 신화 50, 패스 오브 엑자일 2, 몬스터 헌터 와일즈 같은 모든 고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9번 PC는 라이젠 7500F 지포스 5070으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전작인 지포스 4070 슈퍼보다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며 QHD 모니터 환경에서 헬다이버즈2, 검은 신화 50, 패스 오브 엑자일 2, 몬스터 헌터 와일즈 같은 모든 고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과 라데온 그래픽카드에 거부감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10번 PC는 라이젠 7800X3D RX 7800XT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최근에 업로드했었던 특가 PC 10번 제품과 동일한 사양으로 금액 대비 높은 성능으로 현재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QHD 환경에서 현존하는 모든 고사양 게임 원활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신다면 구매하기 그래픽카드 변경 옵션에서 라데온 9070 혹은 지포스 5070으로 변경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넌 우리의 영웅이야! 11번 PC는 라이젠 7800X3D 라데온 9070XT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최근에 새로 나온 기능의 최적화 세팅법과 AFMF 2.1 버전으로 업데이트되어 성능 향상뿐만 아니라 안정성까지 더 좋아진 하이엔드 라라랜드 조합으로 QHD 모니터 환경에서 현존하는 모든 고사양 게임들 옵션 타협 없이 전부 풀옵션으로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4K 모니터 환경에서도 옵션 조절하신다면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12번 PC는 라이젠 7800X3D 지포스 5070 Ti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전작인 지포스 4080 슈퍼와 비슷한 성능으로 QHD 모니터 환경에서 현존하는 모든 고사양 게임 옵션 타협 없이 풀옵션으로 플레이 가능하며 옵션 조절하신다면 4K 모니터 환경에서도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라데온 그래픽카드에 거부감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13번 PC는 라이젠 9800X3D 지포스 5080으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전작인 지포스 4080보다 20% 정도 성능 향상되었으며 싼 금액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높은 금액대인 만큼 직접 사용해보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입니다. QHD 모니터 환경에서는 물론 모든 고사양 게임 전부 풀옵션 플레이 가능하며 4K 모니터 환경에서도 모든 고사양 게임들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3월 중간 월간 견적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PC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랑 첫 번째 댓글에 구석마다 남겨드린 공식 사이트 링크에서 주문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언제든 부담없이 카카오톡이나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견적 문의나 타업체 비교 견적 문의도 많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